우측편에는 포천 계곡물이 철철철 흘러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약 300m 앞 우회전하세요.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오늘 소개할 매물은 경북 성주군 가천면 화죽리에 있는 땅입니다. 포천 계곡 도보로 5분 정도 소요되는 곳에 위치한 땅입니다. 접근성은 아주 좋습니다. 우측편에는 포천 계곡물이 철철철 흘러서 내려오고 인근에는 오토 캠핑장이 포진되어져 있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저 위로 올라가면 또 펜션들도 아주 많습니다. 2차선 도로에서 말이 나왔나? 아이고, 우회전.
약 300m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자, 다리를 지나서 또 오토 캠핑장을 지나서 갑니다.
약 300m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요까지는 상수도가 들어왔네. 여기서부터 상수도는 딱 단절돼 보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해서 지하수는 하나 파야 된다는 계산이 나오네요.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자, 오늘 소개하는 매물에 도착을 했습니다. 바로 우측편에 나란 농사 짓는 땅입니다. 매물 현황표에 들어왔습니다. 자, 오늘 우리 매물은 경북 성주군 가천면 화죽리에 있는 주말 농장용지 할 만한 땅입니다. 부지 면적은 1308제곱미터 396평입니다. 자, 우리 땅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40에 용적률 100 나옵니다. 약 160평 정도 건물을 지을 수 있다는 뜻인데요. 건축 허가 관련 성주군청 허가과에 문의 바랍니다. 좌향은 동남향으로 건물을 앉힐 수가 있고요. 3m 포장도로 접혀 있습니다. 그러나 진입도로 살짝 보강공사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전기 인입 가능하고 지하수는 관정작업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수도 배관공사 가능합니다. 약 1m 정도 성토 축대 공사를 하면은 우리 땅도 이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용도는 주말 농장용지, 농지원부, 경영체 등록농지 이런 용도로 활용하면 좋겠고요. 가천면 소재지 7분, 성주읍내 15분, 대구성서 한 40분 정도 소요됩니다. 자, 매매 고정가입니다. 당 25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어서 그런 영상을 보시고 현장 분위기 파악하시고 계속 현장 브리핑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참 바람은 심하게 붑니다. 황사도 심하고 노랗다 노래. 참 황사 무섭네. 자, 오늘 소개하는 매물은 도로를 기준해서 우측편에 있는 땅입니다. 도로보다는 조금 낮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있는 들판에서는 땅이 높게 들어얹힌 땅이다 생각이 됩니다. 나중에 축대공사를 쌀 때 도로만큼 높이지 말고 한 1m만 높여서 축대공사 쌓고 성토 작업을 해서 내 용도에 맞게끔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곳은 경북 성주군 가천면 화죽리입니다. 저쪽에 지금 벚꽃길이 있는데요. 요 앞자락으로 이렇게 포천계곡이 철철철 흘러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인근에는 펜션, 또 저 밑에는 이제 오토 캠핑장, 요런 유명 펜션 캠핑장이 인근에 포진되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포천계곡 중류마을이다 보시면 됩니다. 계속 올라가면은 가야산 국립공원까지 올라가겠죠, 그죠? 자, 현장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선에 성토 작업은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거고, 도로가 옆으로 이렇게 구거공사가 되어져 있어요. U자형의 구거공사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나중에 하수도 배관공사는 이쪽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건축 허가 내는 데는 별 어려움이 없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자,
자, 그리고 이제 너무 많이 높일 필요 없고 한 1m만 높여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앞에 전신주가 있죠. 저기서 전기 끌어야면 되고요. 상수도는 저 밑에 민가가 한 채 있죠. 저기서 단절됐어요. 그래서 이를 끌어오면은 저기에서 이까지 오는 끌어오는 비용하고 지하수 파는 비용하고 서로 한번 계산을 맞춰 봐야 되겠죠. 좀 비용이 적게 들어가는 방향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또 바람이 오늘 엄청 부네. 자, 부지 면적은 396평입니다. 이곳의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40에 용적률 100 나옵니다. 그리고 아래부터 상단까지 총 길이가 84m 정도 되고 제일 넓은 폭이 28m 정도 됩니다. 집 짓고 또 아니면 농막 갖다 놓고 활용하시기에는 딱 적당한 크기의 땅입니다. 본 땅이 크다 그러면은 두 분이 사서 반반씩 분할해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저 매물도 지금 해놨는데 손님을 붙였는데 아직 매매는 안 되고 있습니다. 자, 제일 상단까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소음이 다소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게 현장 방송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현장 방송을 안 하면은 옆에 개가 짖는지 뭐 공장 소음이 있는지 이걸 확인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저는 현장에서 바로 방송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사무실에서 소음 없이 방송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그러면 안 돼요. 제 판단은 그렇습니다. 그래도 현장에 와서 소음이 어떤 소음이 있는지 그런 걸 소비자들한테 알려줘야 돼요. 하든지 말든지 내 방식대로, 나는 내 방식대로 합니다. 저쪽 편으로 view가 좋다. 저기가 이제 정동향이 되겠습니다. 이쪽 방향이 이제 동남향이 되겠고요. 저쪽 방향 동향으로 보고 저쪽 방향이 view가 좋잖아요. 저쪽 방향으로 보고 건물 지어도 되고, 저쪽에 산 보이죠? 산봉우리. 저쪽 방향으로 보고 건물을 앉히셔도 되겠습니다. view는 동쪽이 좋습니다. 지금 요 계절에 논을 지금 갈아엎어 놨잖아요. 어중간해요. 땅을 살려면 아예 겨울에 사보든지 가을에 사든지, 지금 사는 땅들은 농사 짓는데 준비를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벌써 그 벽시를 담가 놨을 거예요. 그래서 한 해는 여기 꽁이 아까 전에 이따가 날아가는 자리인데 여기 꽁 자는 자리다. 요 원래 그 나라 공사는 땅 주인이 짓도록 해 주셔야 됩니다.
혹시나 이제 나는 당장 활용을 해야 되겠다 하는 사람은 벽시 가격을 주든지 비용을 주든지 그래 하셔야 돼요. 참고 바랍니다. 자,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하수도 배관공사 가능합니다. 여기 구거공사가 되어져 있습니다. 전기는 저 위에 땅 주인 사장님께서 전기 인입을 해 놓으셨어요. 저기서 바로 당겨 가지고 전기 인입하시면 되고, 상수도는 저까지 들어와 있는데 저기서 땡겨오는 비용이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서 지하수를 하나 파는 게 맞을 것 같고, 도로보다가 많이 낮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 들판에서는 본 땅이 높아요. 그래서 한 1m만 성토 작업하고 축대공사 쌓고 이렇게 내 땅을 활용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용도는 뭐 제가 그 설명을 드렸다시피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접근성도 좋고 또 산 끼고 남 간섭도 받지 않는 곳이고, 마을을 벗어났잖아요. 여기는 그 요 도로 차가 많이 안 다니기 때문에 운동하기도 좋습니다. 자, 저 밑에 이제 포천계곡 가서 방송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도보로 5분 정도 소요되는 곳입니다. 예전에 저희들 그 애기들 데리고 우리 아들 두 놈 데리고 저 반도 들고 고기 잡았던 곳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소개하는 땅은 저쪽에 한 도보로 5분 안에 도착할 수 있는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 우리 땅에서 조금만 걸어 내려오면은 그 1급수 포천 계곡이 철철철 흘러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하천 정비를 최근에 했는가 봐요. 여기에서 예전에 우리 그 아들 둘이 데리고 반도 들고 고기 잡고 했는데 참 많이 잡았습니다. 이쪽 라인이 고기가 많이 나옵니다. 혹시나 시간 되시면은 이쪽 라인으로 반도 들고 고기 잡으러 오시기 바랍니다. 큰 물이 지고 나면은 여기도 깊어지거든요. 여기에서 나중에 낚시도 해도 되고 그렇습니다. 큰 물 지고 나면 여기 웅덩이가 생깁니다. 자동으로. 자, 오늘 소개하는 땅 경북 성주군 가천면 화죽리 땅, 그 평수도 적당하고 금액도 아주 저렴하게 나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유심히 보셨다가 전화 한 통화 주십시오. 여기는 포천 계곡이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가격이 비싸요, 땅값들이. 그렇기 때문에 저 땅은 저렴하게 나와 있다 하는 거 참고 바랍니다. 자, 오늘도 즐겁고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다음 방송 때 뵙겠습니다. 이곳은 경북 성주군 가천면 포천계곡입니다.